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6월 마지막 거래일이 끝났습니다. 자, 매매를 잘 해줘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천천히 공부하면서 볼 겁니다. 자, 신화인터텍 여러분들, 원래 여러분들 이제 오늘 고점 돌파 슈팅을 노렸었죠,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지금 크게 돌아서 올라가고 있는데, 자, 오늘 돌파 슈팅을 못했죠. 그렇죠? 내일 만약에 이 지금 4270원을 기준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만약에 4270원 부근에서 여길 지지하고 양봉으로 오르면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쏴줘도 되는데. 그렇죠. 제가 봤을 때 한번 쏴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내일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전체적인 지수상은 저는 내릴 거라고 베팅을 했는데, 내리고 있죠. 그렇죠? 예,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많이 내리면은 여기까지 갈 겁니다. 자, 이 끝까지 들으세요, 여러분들. 자, 많이 내리면 아마 여기까지 갈 거고요. 자, 이게 왜 그렇냐면 여러분들 이거 앞전에 여러분들 봅시다. 그렇죠? 예, 여러분들 음봉 도지 음봉이 나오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지금 딱 음봉 도지 음봉이 나오기 좋은 자리죠, 여러분들. 그렇죠? 오를 때는 어떻게 올랐나요, 여러분들? 양봉 도지 양봉으로 올랐죠. 예, 이런 거 장도장. 그렇죠? 예, 그런 자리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요. 일단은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지지선이 강했는데 여기를 깼어요. 예, 그렇죠? 예, 더 내려간다면 아마 여기 좀 내려갈 건데, 여러분들 지금 월봉 마감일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월봉 마감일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렇죠. 내일은 주봉 마감일, 오늘은 월봉 마감일이죠. 그렇죠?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뭐냐, 여러분들. 앞으로 여기서부터요, 예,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지지하고 만드는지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7월 초에 만약에 이렇게 7월 초에 지수가 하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렇죠? 이 7월 초에 미리 하락을 하고 그 다음부터 지지를 하면은 굉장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하락을 하고 지지를 하는 게 굉장히 더 좋다고 봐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 보면은 보자고요. 자, 월봉을 보시면 양봉이 나올 때 이렇게 꼬리를 달고 지지하고 오르죠, 여러분들. 이런 식의 형상을 저는 원하는 겁니다. 예, 뭐 이렇게 될지도 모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오늘 밤에 내리고 내일도 내리고 이제 다음 주 초에 한번 내렸다가 장이 그때부터 지지하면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울 거라고 예상을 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나스닥 지수 차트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렇죠? 예, 월봉을 보시면은, 자, 월봉 보시면은 61선을 가려고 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근데 이번 달에 61선을 못 갔어요. 그 말은 뭐냐?
만약에 그렇죠, 지수가 7월부터 지지하게 된다고 하면 7월 초나 아니면 7월까지라도 여기까지 내렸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안에서 울그락불그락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월봉으로 양봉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장이 큰 장에서 전체적으로 지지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적인 건 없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지수가 뭐 이렇게 됐을 때 저렇게 됐을 때 우리가 올바르게, 예, 그렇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자리에서 합리적으로 매매를 한다면은 뭐든지 그렇죠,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코스닥 차트를 여러분들 보자고요. 자, 코스닥 차트도 여러분들 그렇죠. 예, 코스닥 차트는 이제 다음 달에 개파락에서 양봉으로 올라오면 좋은데, 예, 그렇죠. 만약에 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다면은 여기서부터 쌍바닥을 찍는지 봐야겠죠. 제가 한번 꺾는다고 했죠. 그렇죠. V자로 상승하는 일은 절대로 없다고 했죠. 99.99999% 없다고 했죠. 그렇죠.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꺾고 어디까지 꺾는지를 보고 다시 한번 지지를 할 때 그때서야 한번, 그렇죠, 우리가 하락장 속에서 지지하는 장이 한 두세 달 동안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녹십자 웰빙 매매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왼쪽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으면서 내려왔죠. 그리고 지지를 하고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매물대와 그리고 21선 돌파 슈팅을 해서 아침에 이거 먹었죠, 여러분들. 너무 쉽게 먹었죠? 똑같은 자리가 뭐예요? 특수건설. 그렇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매매로 해둬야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침에 제가 녹십자 웰빙을 공개방에도 올려드렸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이걸 먹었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오후에 특수건설 매매할 때 겁나게 쉽게 매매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겁나게 쉽게 매매했죠. 예, 그렇죠. 아는 자리가 있다는 말은 여러분들 좀 매수에 대해서 조금 확실하게, 좀 더 확실하게 매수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해두면 좋다고 말씀을 늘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꼭 기억하세요. 하나 배운 겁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장 속에서. 아시겠죠, 여러분들? 진짜 큰 재산입니다, 이런 거 하나 아는 게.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자, 오늘 공통자리가 뭐예요? 희림이랑, 그렇죠? 화승코퍼레이션 121선 돌파슛 매매했죠? 둘 다 20%가 이상 갔어요. 왜 돌파 매매를 했어요? 앞쪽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았으니까. 그리고 화승코퍼레이션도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았으니까. 그럼 여기를 돌파하는 게 맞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화승코퍼레이션과 희림을 매매했던 겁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들? 예, 그렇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누보 같은 경우에는 왜 매매했나요? 아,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를 지지하고 올랐죠. 그럼 적어도 이 양봉의 몸통이나 2차는 어디예요? 이 양봉의 윗꼬리에 반해 매물을 받는 자리였죠. 그래서 매매를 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KH건설을 우리가 수익 매매를 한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
자, KH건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려오면서 매끄럽게 내려왔죠. 여기 물량 받아두고 시세 안 주고 내려왔고요. 그리고 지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중간에 물량 받았으니까 적어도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으러 가는지 보는 겁니다. 근데 아뿔싸 스윙한 지 1 만에 어이구 상한가를 찍고 왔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여러분들 KH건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못 가죠. 왜냐? 건설주 중에 유신이 대장주로, 남강토건이 부대장주로 상한가를 갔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이것저것 매매했는데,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공부 다 했어요, 여러분들. 자, 공구우먼, 예, 점상입니다. 자, 삼성스팩 6호, 예, 거의 점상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유신이 건설주 대장주죠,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그걸로 오르는 것 같죠? 뭐야, 네옴시티. 그렇죠? 내일은 뭐예요? 여기 전고점 돌파 슈팅 가는지 보는 겁니다. 오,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1차. 아, 1차는 여기네요. 1차, 2차. 아따, 보이지도 않아요. 어이구. 네. 내일 여기 고점 돌파하는 게 목표 같죠? 힘이 좋으면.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실리콘투는, 예, 그렇죠. 뭐, 아이고, 제가 맨날 노래를 불렀었는데 옛날에 여기서부터 이따구로 올라갈지도 몰랐습니다. 자, 무상증자로 이번에 올라가 주었고요. 뭐 마이너스에서 시작한다면은 여기를 지지하고 여기나 여기까지도 오른지 봐야겠죠. 그렇죠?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즘에 무상증자가 너무 이슈가 되는데 여러분들 무상증자 당연하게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매매하다가 좀 큰 코 다치시는 분도 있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 좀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KH건설 설명드렸고, SCI 평가 정보는 제가 애매하다고 했지만 매매하신 분들 여기 고점 돌파 슈팅을 해서 3,380원 부근에 다 팔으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왜 그렇느냐? 이렇게 더듬이 돌파, 이렇게 고점을 동시에 여러 개, 저항선을 동시에 돌파한 종목은 크게 갈 확률이 높다. 그렇죠? 예, 그런 걸 두고 매매한 거고요. 희림 매매했고, 케일럼은 여러분들 대단하네요. 그렇죠? 케일럼은 여러분들 지금 이제 쌍바닥 만든 종목들 있죠? 이런 자리에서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쌍바닥 만든 종목 오늘 그 회원방에 제가 말씀드렸죠? 예, 스윙 매매하라고요. 그렇죠? 자, 정원엔시스. 아이고, 정원엔시스도 힘이 좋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렇게 양봉이 겹쳐서 오른 자리는 일단 매수하고 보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여기 무너지면 깬다고 확실하게 말해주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종합기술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양봉이, 예, 겹쳐서 오른 자리는 양봉이 되면 자꾸 본다, 음봉이 되면 버린다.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신 겁니다. 예, 슈팅을 했으니까 21선, 121선이 기본적인 round figure고요. 돌파를 했으니까 뭐예요? 그 위쪽에 있는 매물대, 예, 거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보시고요. 고려산업도 매매를 했죠. 자, 고려산업은 여러분들, 자, 우리가 목표가 여기로 뒀어요. 왜냐하면 여기 왼쪽에 양봉의 윗꼬, 음봉의 윗꼬리가 여기, 그리고 양봉의 꼬리에 반이 있는데, 자, 내일 보셔야 됩니다. 왜 그렇느냐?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리고 지지하고 올랐죠. 21선 지지하고, 내일 오르면 갭매우기 매매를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고려산업도 내일 매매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보셔야 되고요. 신송홀딩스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관점은 뭐예요? 고점 돌파 슈팅을 가든지. 그렇죠? 두 번째 관점은 뭐예요? 이렇게 윗바닥이 평평하게, 이 천장이 평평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역바닥이죠. 그렇죠? 천장에서 바닥을 만든 겁니다. 예, 그렇게 돼서 묻어지면 굉장히 골치가 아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탑이 그랬어요, 여러분들. 한탑이 그랬고요. 옛날에 파미셀이 그랬어요, 여러분들. 파미셀 잘 보세요. 그렇죠? 역바닥이죠. 위가 평평하죠. 또 뭐가 있나요? SK케미칼. 그렇죠? 위가 평평하죠. 그리고 씨젠. 그렇죠? 이렇게 위가 평평하죠. 이런 건 여러분들 이게 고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샘표도 봐야 되는데. 샘표는 여러분들 앞으로 21선을 안 깨면 들고 가면 되죠. 쉽죠, 여러분들? 그렇죠? 21선을 안 깨면 들고 간다. 21선을 깨면 버린다. 21선이랑 가깝다. 그렇죠? 예, 이런 것도 그냥 기본적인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월 마무리 잘했고요. 6월에 이제 그렇죠? 저는 이제 6월달 초반에 장이 하락을 하고 이제 6월 중에 장이 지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은 굉장히 괜찮은 장이 이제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이번 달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생업이든 주식이든 그렇죠? 예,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예, 여러분들 모두가 애쓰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예, 마치도록 하고요. 예, 여러분들께 예, 부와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